저한테는 맨 마지막 엔딩 부분이었었어요. 라면 먹으면서 아이한테 잘못했다라는 말을 하는 그 장면. 그 장면이 그냥 뭐 이렇게 모르겠어요. 아무튼 저한테는 되게 중요한 장면이었고, 그 다음에 이 얘기가 서도철의 인생과 그 다음에 이 베테랑의 어쨌든 그 주제의식과도 같은 씬이었기 때문에 저한테는 되게 중요한 씬이었고, 그 다음에 뭐라 그랬죠?
마음에 드는
마음에 드는 장면이요? 마음에 드는 장면 딱히 없는데.